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회복을 돕는 남자 또 회복 중인 바르실래입니다. 저는 성인아이 문제에서 회복 중입니다. 성인아이는 몸은 어른이지만 마음은, 속사람은 어린아이인 사람을 이제 성인아이라고 합니다. 성인아이는 사람에 대한 공포, 낮은 자존감, 또 여러 또 그 일처리를 잘 못하는 것들, 그리고 여러 충동에 대해서 무력한 거, 음식, 일, 또 성, 또 분노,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충동 조절을 잘 못하는 부분들의 문제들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좀 이야기 나누려고 하는 건 내가 어디까지 해봤나, 또 했는데 어디까지 됐나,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제가 회복을 하기 위해서 썼던 방법들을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종교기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저는 개신교인입니다. 그래서 개신교인에도 그냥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있고 그냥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좀 열심히 하는 부류였어요. 근데 이제 개신교인 입장에서 이 종교기관에 대한 얘기를 하기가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그냥 제 경험을 좀 얘기를 할게요. 저는 이제 종교에 있어서 저는 개신교인인데, 교회를 다니게 된 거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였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가 다니셔서 같이 다녔어요, 그냥. 예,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그냥 쫄래쫄래 그냥 이제 부모님이 다니니까 저도 다녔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신앙에 대한 이제 좀 신이 있구나라는 확신을 하게 됐고, 그때 이제 개신교인은 이제 2000년 전에 한 인간이 왔는데, 그 인간이 이제 그 세 분 하나님 중에 한 분, 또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신 이제 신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신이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분의 부활을 믿고 다시 오심을 믿으면서 그분에게 이제 인생을 맡기면서 가는 사람들 이제 개신교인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신앙 고백을 그때 하게 됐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정말 나를 위해 죽으신 게 맞구나라는 그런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감사한 마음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진짜 개신교인이라고 이제 종교하면 개신교 이렇게 딱 하면서 쓸 수 있게 됐거든요. 이제 그렇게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그래서 교회 생활도, 교회도 이제 여러 군데 다니고 이제 옮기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제 교회 생활은 교회를 빠지지 않고 대부분 이제 다녔고, 군대에서도 열심히 다녔고 이렇게 열심히 했었어요. 시간이 이제 지났는데, 제가 이제 회복을 시작한 거는 20살부터거든요. 제가 이제 신앙을 갖게 된 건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초창기부터 이제 신앙적인 부분으로 굉장히 많이 이제 이 성인아의 기질들과 중독의 부분들을 이제 끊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에 대한 공포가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한 공포를 고쳐보려고 이제 애를 많이 쓴 거죠. 그러면서 이제 종교기관들을 아무래도 이제 의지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 공동체를 제가 의지하게 됐는데, 고향 교회에서는 그냥 이런 시스템이었어요.
가면 아침에 예배 드리고 그리고 끝나면 밤 점심 먹고 그다음에 뭐 성가대 연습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고 아니면 오후 예배 드리고 아니면 교회 학교 이렇게 봉사하고 집에 오고 이제 이런 삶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성경 같이 수련회 같은 데 가면 같이 읽고 뭐 이런 정도였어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성인 아이가 끊어지겠어요? 성인 아이의 문제가 해결되겠어요? 사람에 대한 근본적인 공포 문제가 해결되겠어요? 그래서 당연히 그 지역교회에서 제가 옛날 교회에서 그렇게 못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대학교 와서는 이제 선교회에 들어갔는데 이제 뭐 선교회에 대한 이야기는 좀 나중에 하긴 할 건데 이제 거기서도 종교기관에서도 이제 안 됐어요. 그리고 여러 교회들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뭐 여러 교회들 많이 다녔는데 그 교회들에서 대부분 그런 패턴이더라고요. 그 뭐냐면 예배 드리고 그리고 밥 먹고 그리고 봉사하다가 이제 집으로 가는 거. 일주일에 한 번 뭐 5명 10명 만나서 소그룹 하는 거. 뭐 요게 다더라고요. 그게 전부예요, 활동이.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성경 공부 같은 거 있는데 성경 공부 때 이제 기도하는 법 배우고 막 이런 것들 하는데 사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 이 성인아이 문제가 회복이 되진 않더라고요. 사람에 대한 근본적인 공포와 그리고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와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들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그 안전에 대한 본능들을 맡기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또 여러 특히 이제 이 일에 대한 중독들, 또 음식에 대한 충동들, 또는 이제 성에 대한 충동들 이런 것들이 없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런 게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니까 교회 안에서 다 그런 거로 인해 다 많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좀 교회에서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보니까 막 목사님들도 어려워하고 막 이렇게 전도사님들도 힘들어하고 막 비슷한 문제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빠져나온 건 아니고 이제 교회는 지금도 다니는데 이제 좀 다른 데서 회복의 방법들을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상담사도 다니고 이제 약도 먹고 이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떤 기존의 종교기관의 그런 어떤 패러다임 이 안에서는 저는 사실 회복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글쎄요, 모르겠어요. 이제 그 나중에 돌아 돌아 돌아서는 나중에는 이건 결국은 이제 영적인 부분으로 해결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에 대한 것은 알게 됐어요. 근데 종교기관 안에서의 현재 시스템 안으로서는 좀 어려웠더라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이제 대형 교회들 중에서 이제 이런 성인 아이나 아니면 중독이나 충동에 대해서 이제 그런 좀 마이너스 인생을 사는 사람들에 있어서 좀 회복하려고 돕는 그런 교회들도 큰 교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데서 이제 회복에 대한 그 회복하기 위한 예배들, 뭐 그런 내적 치유하는 그런 예배들, 이런 예배들도 참여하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런 교회들의 시스템은 또 요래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그런 사람들끼리의 모임들을 만들고 거기서 나누고 그리고 가끔 이제 스쿨 같은 거 열려가지고 뭐 내적 치유 스쿨 아니면 역기능 가정, 숨기는 가정 스쿨, 뭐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중독의 이론과 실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스쿨 같은 거 열면 거기에 참여해서 배우고, 또 가끔 이제 수련회 가서 기도받고 이렇게 하는데 이 시스템 안에서도 사실 이게 근본적으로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에 대한 공포가 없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그 공포가 없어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개구리 무서워해요. 이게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개구리를 무서워해요. 그래서 막 가까이 못 가요. 근데 막 이것저것 막 이렇게 내가 개구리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내 개구리 때문에 어려워요. 나는 그런 이유가 싫어합니다. 나누고 막 그런 거에 대한 말씀도 듣고 담대하십시오. 막 이런 말씀도 듣고 아 괜찮습니다. 만져보십시오. 막 이렇게 얘기들을 듣고 아무리 해서 그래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서 딱 가서 개구리를 딱 보면 깍 소리 지르고 이제 도망가는 거죠. 그 근본적인 공포 자체가 없어져야 되는데 그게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종교기관에서 느낀 게 그런 거였거든요. 교회에서는 막 예배 드릴 때 막 힘내십시오, 용기 내십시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충동에 휩싸이지 마십시오, 충동을 꺾으셔야 됩니다, 싸워 이겨야 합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막 이길 수 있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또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딱 이렇게 실제 삶이 되면 너무 무력한 거예요. 그냥 막 여지없이 그냥 충동 앞에 무너지고 성인아이의 기질들이 확확 튀어나와서 막 공황 상태에 빠지고, 그리고 낮은 자존감으로 일에 힘들어하고 막 이제 초조불안하고 두려워하면서 막 정신없어지는 경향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느낀 바가 있는데, 이제 저는 요게 이제 오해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신이 못 고친다, 아니면 영적인 부분으로 해결하지 못한다, 이런 거보다는 저는 이제 기존 교회의 어떤 시스템들이 그렇게 사람들을 고치는 데 있어서 좀 구조적으로 좀 약한 부분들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미국은 좀 다르다고 들었어요. 미국에도 물론 이제 교회들이 이제 시스템 비슷해요. 한국이랑 비슷하고 한국 교회가 이제 미국 교회에서 많이 배웠다고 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세이비어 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는 거기에 알코올 중독자들이 오면 그 절제율이 50% 이상이에요. 지금 미국이나 한국이나 절제율이 5% 이하거든요. 근데 거의 50% 이상의 그런 절제율을 올린다는 건 굉장한 그 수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종교기관의 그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떤 시스템의 문제지 그것이 어떤 뭐 영적인 문제로 풀지 못하는 부분은 아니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저는 종교기관에서는 실패했고, 현재 한국교회의 어떤 그런 종교기관의 시스템에서는 실패했고, 저는 좀 도움을 받는 데 있어서 한계가 많이 있었다는 부분을 좀 말씀드립니다. 또 근데 또 이게 전부는 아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그곳에서 배우고 또 변화돼서 뭐 중독이 끊거나 아니면 성인아이 기질이 바뀌었거나 살만하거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인생을 살았다는 많은 간증들이 있잖아요. 저는 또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분명히 있다. 분명히 그런 것도 있겠다. 근데 그런 확률이 굉장히 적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잘 되지가 않았다는 부분을 좀 언급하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오늘 영상이 좀 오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애쓰시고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을 또 아, 이거, 예, 좀 더 얘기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좀 찝찝해가지고, 제가 개신교인데, 이제, 그런 교회에서만 이제 좀 힘드냐, 이게 아니라, 이제 다른 종교들 같이 까야지 제가 <laughs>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불교에서 오신 분도 있고, 뭐 성당에서 오신 분도 있고, 또 뭐 이런 분들도 있고, 무교인 분들도 있고 했는데, 이제 그런 종교기관에서도 사실, 특히 중독 파트, 요 파트를 잘 끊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성인아이적인 기질들에 있어서 사실 회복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는 경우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분들 같이 교제하면서 우리가 이제 좀 그 회복의 방향을 좀 다르게 해야 되지 않나, 기관에 너무 의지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좀 같이 <laughs> 얘기해야 너무 이제 교회 욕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예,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근본적인 좀 해결책에 좀 더 근접하게 다가가면 어떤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화이팅입니다.